근데 그러니까 요거를 조사를 해야 되는 거죠.
예. 음.
응? 요것이 그 사람이 아니면은 딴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 문방구 아저씨가.
그렇지. 그렇지.
응?
어, 어.
감춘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요 5.18 재단에서 요 여자는 자기는 요 광천동 사는 적이 없고 저 교육대학교 앞에 살았다고 합니다.
아, 오.
응? 응?
그래요?
네, 요 김대령이 처음에 연락하니까 교육대학교 앞에 살았다고 합니다.
오.
그리고 자기 신랑은 가슴에 총 맞아 죽었다고.
아, 가슴에 총 맞아 죽었다고.
예, 수사 기록에는 여기 맞았다고 나오는데요.
사람들 말하고 딱 일치되네.
5.18 재단에서 가슴에 총 맞아 죽었다고 나왔습니다.
예. 5.18 재단에서 그랬대까.
5.18 재단에 딱 기록이 나왔어요. 내가 사망자 명단에 보니까는. 그러니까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?
아, 예. 그렇지.
그러니까 내가 이제 지난번에 김영업 씨하고 요 조천호하고 계속 이걸 봤거든요.
예.
근데 요 조천호가 조사천이 그러니까 아들 있잖아요.
예. 예, 그런데.
그 사람은 내가 이제 이름 맞추고 요즘에 딱 나오더라고요.
예, 그렇지.
그런데 저기에다 딱 보니까는 뭔가 뭐 우리 아버지는 진압권총에 맞아 죽었습니다.
아.
써붙여놨대요.